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이번 시간에 챕터 십일 장 십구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보험계리사 이천십칠 년도 기출문제인데요. 완전 경쟁시장에서 이윤극대화를 추구하는 기업의 생산함수가 콥더글라스 생산함수 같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알파 베타가 근데 일로 여기 되어 있죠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자기 스스로 복잡하게 영 점 팔, 영 점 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영 점 오, 영 점 오로 하시고 A는 상수값이잖아. 일 집어넣으세요. 그러면 제일 간단한 요러한 엘케이라고 쓸게요. 요러한 이분의 일, K의 이분의 일 생산함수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케이? 자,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선 일 번. 자본이 일 퍼센트 증가할 때 여러분 자본 위에 붙어있는 여기, 여기선 지금 알파라고 할 수 있죠? 이게 바로 뭐라고 그랬습니까? 맞아요. 생산량에 대한 자본의 탄력성입니다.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탄력성이라 쓸게요. 자, 탄력성이 되는 것이고요. 이 탄력성을 다시 한번 표현하게 되면 자본이 일 퍼센트 변할 때지. 그래서 자본이 얼마였었는데 퍼센트지 변했을 때 Q가 얼마나 변하니? 요걸 나타내는 것이고요. 됐죠? 자, 그러면 이걸 델타 K분의 델타 Q 그리고 Q분의 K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얼마라고? 예, 여기에선 알파고 여기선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것이죠. 여러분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써보면 얘가 자본에 대한 한계 생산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엠피케이를 의미하게 되고요. 얘가 뭐야? 얘가 평균 생산분의 일이죠. 그래서 얘는 자본에 대한 평균 생산분의 일 이렇게 돼요. 왜냐면 평균이라고 하면은요, 이거는 전체 Q를 K로 나눠주는 게 평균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제 평균 생산이기 때문에 여기에다 이렇게 적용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평균 생산분의 일 이렇게 돼서 요 탄력성을 우리가 다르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요거 다시 정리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평균 생산분의 한계 생산 요거를 의미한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 평균과 한계와의 관계로도 좀 체크하시죠. 자, 우선 요거 알파 맞고요. 규모에 대한 수익 불변이다. 이거 씨알에스잖아요. 지금 일이기 때문에 일 차 동차 해가지고요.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.
그래서 일 차 동차 생산 함수가 되고요. 동차로. 이게 바로 const, constant return to scale 이렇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 베타는 노동에 붙어 있으니까 노동의 분배율이 되고요. 여기 평균과 한계를 말씀드렸는데 이 원리에 따라서 이렇게 보시면 이게 바뀌었죠. 평균분의 한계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게 사 번이 틀렸어요. 오케이. 자, 콥더글라스 생산함수의 특성은 왼쪽의 날개 부분에서도 뭐 대체 탄력성이 일인 특수한 경우로 평균과 한계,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알파 베타 같이 지수에 나와 있는 그 의미를요, 분배율 그리고 탄력성 그런 것까지 좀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이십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